채널 아케치. 언제부턴가 인터넷에서 원균을 일본의 충신 하지메 사토루라고 놀리던데 이번 시간엔 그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원균을 현실 세계에서 저렇게 읽을 수는 없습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죠. 저건 일본 이름 한자 읽기를 잘 모르는 사람이 일본어 한자 사전에서 뜻, 그러니까 훈의 예를 찾아서 억지로 일본 사람처럼 하지메 사토루라고 한 겁니다. 특히 균의 경우는 있지도 않은 훈을 갖다 붙인 겁니다. 결론부터 먼저 이야기하면 이것은 위키피디아 재팬의 원균 항목에서 원균에 대한 여러 가지 표기인데 일제시대 때도 원균의 일본 한자 발음, 그러니까 음독은 갱낑이었습니다. 요즘에야 한국 인물이나 지명을 한국어에 맞춰서 표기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순신, 기무채원, 구원운비, 장우원용 같이 쓰면 원균도 원균으로 표기되겠지만 원균을 일본 한자 음독으로 읽으면 갱낑입니다. 에도시대 때부터 일본 책은 다 갱낑이라고 썼습니다. 요즘에야 한국어 발음으로 쓰는 거죠. 갱낑, 일본어로 현금을 갱낑이라고 하지요. 갱낑, 얼마나 놀리기 좋은 발음입니까? 갱낑씨, 갱낑상, 현금씨, 오카네상. 이 얼마나 원균에 어울리는 이름입니까? 하지메 사토루라는 엉터리 이름보다 욕심덩어리 원균은 그냥 입에 착착 붙는 갱낑이라고 불러줍시다. 갱낑상. 이제부터는 심화학습인데 옥편이나 일본어 한자 사전을 펼치면 중국의 발음에서 유래한 일본 음독이 있고 일본말 고유의 뜻으로 읽는 일본 훈독이 있습니다. 그 한자가 이름에 쓰일 때 읽을 수 있는 인명용 한자 읽기가 따로 적힌 것도 있습니다. 원은 그 뜻, 그 훈에 하지메가 있으니까 그걸 갖다 붙인 것일 뿐이죠. 근데 균은 우리는 이름에 많이 쓰는 글자지만 일본에선 인명에 그다지 사용하지 않아서 사전에도 따로 인명 읽기가 없습니다. 훈도 히토시, 나라스 정도가 있을 뿐이죠. 다만 일본에 하지메라는 성씨가 있을 리 없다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 하지메씨, 겐씨가 있었습니다. 원자를 쓰는 하지메, 겐, 모토씨가 전화번호부에 1100명 정도가 존재한다고 하며 하지메씨는 큐슈 남쪽의 아마미 제도 출신의 성씨라고 합니다. 하지메 치토세라는 연예인, 겐 켄다이라는 프로야구 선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굳이 하지메 사토루 같은 근본 없는 이야기 하지 말고 아주 전통 있고 근본 있고 직관적인 갱낑상, 오카네상으로 불러주도록 합시다.